자, 7급 배정 한자를 익히고 한자 알아 맞히기. 다음은 수풀 림 낯 면 보겠습니다. 자, 나무는 어떻게 표현하면 됩니까? 그래, 나무목으로 표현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숲은, 그래, 또는 수풀은 어떻게 표현합니까? 그래, 그것은 나무를 자꾸 자꾸 이렇게 붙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풀 림. 자, 림이 들어가는 말이 뭘까요? 그래, 앞에 나오면 임으로 바뀝니다. 자, 생각 안 납니까? 그러면 농업도 있고 공업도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임업도 있습니다. 그래, 임업. 그래, 산에서 또는 숲 그런 거 가꾸온다든지 거기서 경제 활동하는 게 바로 임업 되겠습니다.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뭐가 있느냐 하면은 그 예전에 타잔 나오는 그런 영화가 있었습니다. 거기서 그게 배경이 밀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 빽빽할 밀. 그래서 빽빽할 밀 해서 그래 밀림. 그래, 숲이 확 우거지는 데가 밀림. 그러면 이제 나무가 두 개는 수풀림이지만 만약에 나무가 세 개라면 뭘까요? 그래, 예전에는 나무 빽빽할 삼 이렇게라도 외웠는데 요즘은 이제 수풀 3으로 또 나왔네요. 그래, 수풀 3. 그래서 이제 삼림 하면 되겠습니다. 삼림. 이런 말이 있습니다. <laughs> 자, 다음은 낯 면. 낯은 얼굴 되겠습니다. 낯 면. 그래. 우리가 보통 음식 같은 거 먹을 때 초대받아서 음식 같은 거 먹을 때 체면 차린다 할 때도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체면 차린다 낯 면. 또는 면도하다, 어른들 면도하다 할 때 면도하다 낯 면. 또는 세면대, 세면대를 깨끗이 치우시오 할 때 씻을 새 낯 면 해서 낯 면. 자, 그래, 요것은 이제 머리수라고 하겠습니다. 그래, 머리 수. 요것은 이제 머리 혈. 그래. 그래서 요런 부분은 요것은 이제 머리카락을 나타내겠습니다. 머리카락. 요것은 전부 다 눈, 목, 전부 다 이제 눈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얼굴 윤곽. 그래서 낯 면. 됐습니다. 자, 그럼 오늘 했는 거 이제 자, 도전하러 옵니다. 수풀 림 낯 면. 자, 이건 뭘까요? 낯 면. 자, 이것은 그래, 수풀 림. 자, 그럼 지난번에 했는 거 외웁니다. 늙을로 말리. 자, 외웠습니까? 이것은 말리. 이것은 늙을로. 요것은 뭘까요? 아들 자가 들어가면, 자식이 들어가면은 효도효. 자, 그럼 도전하러 옵니다. 말리, 낯 면, 효도효, 늙을로, 수풀 림. 그래, 잘했습니다.